안녕하세요. 아트센텀입니다. 최근 저희 아트센텀 채널에서 조회수 삼천육백 회가 넘어가고 있는 비엔나 천구백 꿈꾸는 예술가들 전시에 대해 다룬 영상에서 한 구독자분이 댓글을 다셨는데요. 전시 관람 중에 너무 과하게 남들의 동선을 방해하는 관람객 때문에 전시를 관람할 때 불편했다는 내용이었죠. 구독자분의 댓글을 참고하여 아트센텀이 관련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성숙한 전시 관람을 위한 전시 관람법과 꿀팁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예술 작품을 감상하는 것은 우리에게 새로운 시각과 영감을 주는 소중한 경험인데요. 하지만 이 멋진 경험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몇 가지 관람 매너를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가로 전시 관람 시 참고하면 좋을 꿀팁까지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실까요? 사전 정보 수집하기. 전시를 더욱 풍부하게 감상하기 위해 전시에 가기 전 해당 전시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는 미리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전시의 주제와 작가, 작품 스타일 등을 미리 파악하면 작품을 더 깊이 이해하고 감상할 수 있어요. 또한 전시 방문 전 일정이나 시간, 장소, 주차 등 기본 정보 또한 미리 확인해 두어야 만약에 불상사를 막을 수가 있겠죠? 적절한 복장과 신발 착용하기. 너무 과하게 화려한 옷이나 큰 소리를 내는 신발은 다른 관람객들에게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또한 대형 전시 또는 아트페어 같은 경우에는 작품을 가까이서 보거나 넓은 전시장을 장시간 걸어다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편안한 복장과 신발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진 촬영 금지 등 전시 수칙 준수하기. 사진 촬영이나 영상 촬영이 가능한 전시회도 있지만 사진 촬영이 불가한 전시 또한 많이 있습니다. 전시회 안내문 또는 안내요원에게 수칙 설명을 잘 듣고 사진 촬영이 허용되는 경우에도 플래시 사용은 자제해주세요. 작품에 손대지 않기. 작품에 손대는 것은 작품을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작품과의 거리를 유지하며 눈으로만 감상해주세요. 만약 작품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전시회 직원에게 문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용한 목소리로 대화하기. 전시회에서는 다른 관람객들도 작품을 감상하고 있기 때문에 큰 소리로 대화하거나 소란을 피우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필요한 경우에는 작은 목소리로 대화하거나 잠시 떨어져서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쓰레기는 반드시 쓰레기통에 버리기. 전시회에서는 작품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쓰레기는 반드시 지정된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 어린이 동반 시 주의사항. 어린이를 동반한 경우에는 아이들이 작품을 만지지 않도록 주의시키고 다른 관람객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지도해주세요. 가끔 뉴스에 보면 어린아이가 작품을 훼손하여 일시적으로 해당 작품이 보수 작업을 위해 관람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기사도 볼 수 있죠. 모두의 원활한 관람을 위해 보호자의 관찰과 지도가 필요합니다. 어린이들이 작품에 대해 궁금해하는 점이 있다면 전시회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시회 기념품 구매 시 주의사항. 전시회 기념품을 구매할 때는 작품의 저작권을 존중하고 작가의 의도를 왜곡하지 않는 것을 전제하에 구매해주세요. 불법 복제는 절대 금지이고요. 또한 기념품을 구매할 때는 다른 관람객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줄을 서서 차례를 지켜주세요. 이렇게 몇 가지 관람 매너와 팁을 지키면 모두가 즐거운 마음으로 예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트센터는 앞으로도 아트러버 여러분들의 전시 관람을 위한 다양한 정보와 아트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이상으로 아트센텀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